예, 신주머니 폐지 이지민입니다. 어, 어, 신주머니를 폐지하는 것에 대해서 몇 가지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음, 준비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음, 제가 자료만 잠시만요. 하나, 둘, 셋, 넷. 자료만 이만큼 준비해왔어요. 어머, 자료만 이만큼 준비해왔고 한 에이포 용지 백 장 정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아, 일단 자, 신주머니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점을 어, 이렇게 제기를 해주셔서 그거에 대해서 좀 반박하는 것들을 몇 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 신주머니 폐지는 비경제적이냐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어, 신주머니를 없애는 게, 아, 이게 비용적으로 돈이 많이 드냐, 아, 이게 과연 효율적인가, 이런 질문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어, 신주머니에 얼마가 쓰였는지 제가 아, 이 예산안을 들고 왔는데요. 얼마가 적혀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백십이만 원이 적혔습니다, 여러분들. 백십이만 원. 자, 제가 순서대로 불러드리겠습니다. 제가 사 년간 자료를 조사해왔어요. 백십이만 원. 이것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쓰인 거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구십팔만 사천 원, 이천이십삼 년 팔십만 원, 이천이십이 년 칠십이만 원, 어, 이천이십일 년 오십사만 원. 네. 그렇게 해서 총합 얼마가 쓰였냐? 무려 사백십육만 사천 원. 치킨이 이백 마리입니다. 허거덩스. 자, 아무튼 치킨이 이백 마리 쓸 돈으로 우리는 신주머니를 사고 있었습니다. 너무 슬프지 않습니까? 제 치킨 어디로 갔나요? 자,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이 신주머니를 총 사 년에 걸쳐서, 아니다, 오 년에 걸쳐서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에 걸쳐서 총, 음, 천 개 넘는 신주머니를 만들어, 어, 샀는데, 그 신주머니를 너무 비환경적이고, 아, 비효율적이고 너무 비용적으로도 부담이 되진 않겠습니까? 저는 차라리 이 돈으로 신발장을 사는 게 좋다라는 제안을 해드립니다. 학년 구별에 대한 문제를 조금 언급드리고 싶은데요. 학년 구별에 대한 문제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중에 하나 들고 다니실 겁니다. 그런데 지나가시다 보면은 검은색도 보실 거고 막 아, 이상한 색깔도 다 보실 거야. 남색깔 보실 거고 네이비 보실 거고 뭐 등등 보실 건데 그거 보십시오, 여러분들.
어, 신주머니는 우리 학교에서 규정된 걸 사지 않아도 가능한 겁니다. 아니 뭐래. 우리 학교에서 규정하지 않는 걸 사도 전혀 규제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 학년 구별을 하기 위해서 신주머니를 사겠다라고 하면 학교에서 규정하지 않은 다른 신주머니를 사서 들고 오는 것도 제지를 해야 사실은 맞는 근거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년 구별에 대한 어, 근거는 사실 완전한 근거는 아니고요. 다음, 비 오는 날이나 그 외 먼지 관련된 걸로 어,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보통 이제 비 오는 날에 운동 끝나고 이제 강당에서 나오시잖아요. 대부분 강당에서 나오면은 본관 일 층에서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운동장에서 이렇게 봤을 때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는데, 오른쪽으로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쑥 지나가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시 위로 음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자, 자 우리가 이렇게 어, 학교를 보시면, 운동장에서 보시면 강당에서 체육이 끝나고 나면은 어, 본관 우측에 있는 우측 현관을 통해서 들어오셔서 거기서 이제 본관에 있는 계단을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후관에 있는 계단을 이용하시게 될 텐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거 누가 청소합니까? 우리 학생들이잖아요. 우리 학생들이 청소합니다, 여러분들. 예, 우리 학생들이 청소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청소하시는 우리 학교에서 노동자 청소하시는 노동자분들이 크게 고통받으실 일은 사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신발장을 둘 공간인데요. 우리가 그 여러분들 잘 떠올려 보세요. 우리가 복도가 그냥 이렇게 평평한 벽이 아닙니다. 여기 창문이 있고 이렇게 살짝 홈이 티 나온 데다가, 그리고 여기서 홈이 이렇게 파져 있어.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창문이 요렇게 있고 요렇게 살짝 뭔가 돌덩이 같은 게 티 나와 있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파져 있어. 여기다가 신발장을 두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튀어나올 거예요. 근데 이 십오 센티미터 정도에 크게 우리 학교 복도 공간에 무리가 있습니까? 저는 없다 생각합니다. 자, 제일 중요한 문제인데, 신주머니가 왜 이렇게 네가 뭔데 신주머니 자꾸 폐지하자 하냐, 그 질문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우리 학생회, 아이 불편해. 우리 학생회가 학생들한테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없음. 아, 진짜 없음. 아니, 없음. 아니, 학생들한테 와닿는 거 한 적 있어요? 여러분들 학생회가 이걸 했습니다 하고 떠올린 거 있어요? 아니, 학생회가 여러분들한테 한 거 떠올려봐요. 있어요?
아, 있으면은 좋은데 아마 없을 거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한테 크게 와닿는 건 아닐 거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신주머니를 폐지함으로써 우리 학생회가 여러분 학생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얻고 그 신뢰를 바탕으로 이 학생회가 학생의 의견과 그리고 교사의 의견을 모아서 학생과 교사를 이어주는 역할을 우리 학생회가 하겠다라는 게, 그리고 그 학생회의 아주 담대한 역할을 펼쳐나가는 데에 첫 출발 스타트를 신주머니 폐지로 걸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신발장 설치할 예산 음, 질문이 많은데 여러분 작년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어, 회계가 된 어, 회계가 된 우리 학교 예산을 보면 학교 시설 확충에 총 구백칠십육만 원이 들었습니다. 구백칠십육만 원, 구칠영, 아니, 구칠육 영영영영, 영이 네 개, 그리고 앞에 구칠육, 구백칠십육만 원이 들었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이 돈을 적어도 한 학년치의 신발장을 사는 데만 써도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들려나요? 써도 크게 무리가 가는 예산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 비효율적인 신주머니를 구입할 바에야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우리 자랑스러운 중리중학교에 오실 후배님들을 위해서 신발장을 깔아주자라는 것이 제 의견이고, 가능하면은 일, 이, 삼 학년 전부 다 우리가 어, 신발장 깔아주자. 이게 제 의견입니다. 아니, 개인적으로 화장실을 고칠 돈으로 신발장을 깔아주면 안 된다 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신주머니라는 게 우리 학생들한테는 사실 되게 작고 작은 불만들이 모여서 엄청 큰, 어, 불편감이 된 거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신주머니는 반드시 저는 폐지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신주머니 폐지를 위해서 제가 끝까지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바지가 이게 잠옷이네.